또 막걸리나 뭐 술이나 좀 없어?
가지고 말이야.
이게 술 잡사는 안 해.
아, 그래?
그래야 장사가 되거든. 그래야 장사가 되잖아.
손 씻고 왔는데
그게
이유는 술에서 났는데.
어떻게 나오셨?
이유는
그렇겠지.
딴 데 그 음식점 고기니 뭐 회니 뭐 이렇게 싸게 파는 집이잖아.
1200, 1100원짜리 4,000원씩 받으면
그거 이래가지고는 어디 장사가 되냐 그러더니 그래도 술 잡순 분들이 있어서 다 대강.
아, 그래요?
그리고 옛날에
1,000원짜리를 갖다가 4,000원씩 받으니까.
그렇지.
2,000원.
저 토마토 이만한 하나에 1,000원이야.
옛날에 정경대포 먹으러 가면 그냥 다 술 다 공짜 아니야. 대포 그 값만 내는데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사실. 진짜 그렇잖아요.
소맥하잖아. 소맥.
막걸리 드신 분은 없는가 보지.
이거 소맥 하실 이거 따라가지고
아니, 이사장 좀 줘요. 응? 이사장.
암이야, 암.
암인데 이제 그
집어가지고 나오겠지.
가지고 나와, 가지고 나와.
칼이 이거 들어간다 이거지.
칼이
이거지.
이렇게 째고 해가지고 하겠지만
이건 저 개복으로 하고 그러면은 이게 오래 걸리고 뭐 저 마취해야 되고
가스가 나와야 되고 뭐.
그 참고로 우리 나이는 전부 그 병원 의사들이 수술을 기피해요. 수술 안 하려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수술 잘못하다가 뇌에 데미지가 가면은 그냥 중풍 가버린대요.
마취 깨어나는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수술 안 하고 딴 방법을 하더라고. 해보니까.
근데 술은 먹으라 그러는 거예요?
아, 이거는 한두 잔은 괜찮대.
아, 그럼 돼요.
괜찮아요. 막걸리 정도.
근데 지금 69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한 2kg만 더 올라가면은 이제 정상이 될 것 같아요.
자각 증상은 어땠어요?
자각 없었어. 전혀 없었어요.
소화 안 되고 그런 것도 없고.
전혀 없었어.
근데 어떻게 발견했을까?
아, 동네 병원 의사가 이게 암이라 그러는데 내가 싸웠다니까. 네가 무슨 기술 있다고 동네 병원에서 암이라 그러냐.
피검사하면 나오니까.
건강검진에
건강검진이 1년마다 하는 거.
건강검진에서
1년마다 하는 건강검진 위내시경을 동네 병원 그놈이 얼마나 자세하게 했는지 발견해 버렸어.
위내시경.
동네 병원에서. 그러고 처음에는 내가 음식 나쁜 놈이라고 막 내가 막 했는데 나중에 오히려 가가지고 고맙다고 내가 빌었어.
아, 내시경에서
내시경으로.
12하고 12장까지
판독을 돈 많이 들여서 가서 해도 판독하는 사람을 찾아내야지 되지. 그렇지 않으면 맞잖아.
그리고 성의껏 해야 돼, 성의껏. 왜냐 위를 할 때는 신경 안 봐도 돼. 못 나가면 끝이야.
세밀하게 뭐 다 세밀하게 대충 대충 보면 이제
못 나가면 끝이야.
위장 밑에가 저 12장.
아니 수면으로 하잖아.
12장은 이제 장 들어가기 전에 그 위 밑에
위 밑에
복잡한 데야. 복잡한 데라고.
네, 너무 차이가 나가니까 그거 앞만 봐도 안 된대.
근데 그걸 보는 게
이게 그걸 뭘 실력이 있으면 그 벌써 올라간 거야 벌써.
힘드는 거 아니냐.
이해 정도면은
개복 수술한 사람들은 장이 조금 잘 엉키기도 하고 들어가는 그런가 봐.
그 이해를
드셔요.
캐나다 수술한 사람은요.
이거? 이거 맛이 없어요? 그럼 드리지 말아야 되겠네요. 맛있다는 거. 맛있는데 왜 안 드셔요?
한 잔도 안 하시네.
드세요. 맛있는데.
몰고 가려고.
인물이 되고.
말도 제법 해. 그렇게 줄 알았어.
아, 그래서 걔는 진짜
나이 들 먹으니까 그렇겠는데. 그러잖아요. 근데 아까 좀 오다가 생각을 해서 물어보려고 왔는데 그게 다 저 공기가 나빠서 그런 거야.
하나도
그러면서
이 부분을 잘못해서 지금 태극기 부대는 던질래도 던질 놈이 없어 지금.
아니 남재준이도 나왔다 그러더니.
남재준이.
아니 그래가지고 요즘은
남재준이. 남재준이 나왔어.
가래 생기고 안
그게 다 거기 저 새누리당이고.
그렇지, 새누리당.
이게 가만히 생기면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 거야.
총무대신을 찍어야지 어디 찍어 어디 눈을 어디다
아 이용문이가 찍어 나온다.
나 이용문이 찍을 거야.
아니 이용문이가 찍어 나온다 찍을 거야.
아니야 나 아니야. 무조건 이용문.
몇 분도 안 되는 그것 좀 나가야
왜냐면 태극기 부대가 홍준표를 인정을 하라는 거야.
안 해?
근데 이제 가서 봐야지.
양념 안 썼는데 양념 썼네.
근데 공기가 이렇게 나쁘면
신청해서 살리는 사람이
얘기하니까
저는 10분대 얘기지. 이거 한번 선번
기관지가 배가 대우야. 근데
만두
오늘 하늘이 맑은데 오늘 걸치니까 기분이 다르더라고.
조금이라도 줘야지.
범죄인한테 대해서 무슨
예예, 저분이 때문에.
바깥에 내다보면 답답해 죽겠어.
아, 나 그래 우리 동네는 내가 낮에 이렇게 가면 그 많은 게 전부 줬어.
범죄자에 대해서 무슨 의리가 있냐?
경기 들어오시고
연철이도 어지간히 까졌네.
정치의 세계에서는 의리고 뭐고 없어.
우리가 무슨 건강해 보인다고.
멀리서 보니까 멀리서 보니까 너 대머리 같지.
맞아.
내가 머리가 번쩍번쩍해. 한 26몇 년 같으면은 뭐
동문에
아, 이거 한잔 갖고. 네, 그냥 미국 가셨거든. 아들로 아들한테.
똑똑한 근데 임산부 간 거야.
아, 돈 있는 거고.
그래서 나이가 안 맞는 거 보면은
그때가 제일
누님도 있어, 누님.
아, 누님은 알아. 양양길 전달.
여기
따라오라.
직배가 직배. 200만 원짜리.
아, 그러면 저 내가 저 누님이 있고
11명
먹지 왜 안
그 배구가 우리나라에 알아주는 은행에 있는 그 건물이야.
자, 답장입니다. 답장, 답장.
그런데 이제
답장이요, 답장, 답장.
뭐 그렇게 빨리 와.
야, 이거 저기 배달
아니 백수요. 이거 배달 사고 나는데
배달료 안 줘? 안 찼어, 안 찼어.
택배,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택배비 줘, 택배비.
너 택배 뛰어야 돼.
야, 아니
백수 얘기 들은 줄 알았더니 아니네. 그 양반이 갔어.
돈 많이 줬어?
부산 갔다가
아니야.
근데
거기 주복이 형이
약국 하시는 형님이
싹 쓸었어.
양쪽 사람 다
정보 씨가 정부과장이야.
우리 마주했는데 거기 마주보고
얼마나 좋아.
나는 건조했고 여기는 싹
김 사장 가면 그냥 공짜야.
어?
공짜야? 돈을 받아.
아니 어디서 오실 때.
공짜라 내가 우리 저 집사람하고 집사람 자주 가고
하나 봐주고 이렇게
노령이랑 비싸게 터졌어.
더 친해.
본사에서 놀래고 뭐 어떻게 그런 거냐고.
아니 너 일진은 그만두고?
다음부터는 안 먹어야 되겠네.
먹어야지.
다음부터 안 먹어야 되겠어.
예.
그냥
바로 연구소장.
원장이야, 원장.
기본표가 있어.
그거 막혀 오랜만이야.
저도 잘 안 들립니다.
아니 왜
여기다가 말이야.
아, 이래기 있어.
우학주절이야.
아니, 내가 먼저 드려야 되는데, 아니, 나 안 돼. 나 술 취하면 안 돼.
그래도 그 중에서 야 이건 안 되겠다.
아, 그만해, 그만해. 아이고,
문재인이 안 되겠다. 이건 이제 안철수로 가는 거야.
박영훈이
권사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밀어 밀어. 안 되거든. 이걸 살아계시면 안철수 밀자. 이게 애들 다 그런 거야. 젊은 사람.
문재인은 미워하는 사람이 많아.
내가 아니야.
거짓말 아주 입에 달고 사는데.
아니 국장 가서 물어보고 한다는 둥, 뭐 개성공단 빨리 뭐 두배 늘린다는 둥,
옛날에도 그렇고 다 거짓말이야.
그다음에
아니 회장님이 내가 먼저 모셔야지.
대법원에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이게 위계 질서가 파괴되면 다 파괴. 아니.
그렇게 밀어야죠.
아니 내가 근데 이중국적자기 때문에 이중국적자가 당원은 될 수 있다는 또.
아 요거
안 되고
조금밖에 없네. 내가
그런다면
문재인 아니지. 안 되는 거.
난 그래서 좋은
우리가
우리
문재인
아 거기 나가?
아니 안철수 나는 저
요즘 안 나와요.
안 되는 거겠지 뭐.
아니 왜 안 나와?
아니
자주 나왔는데.
아, 나 술 많이
그거 아주 참 좋은데.
이거 내가 술 좀 먹어. 우리 용산 대모산이 참 매번 수요일 날 가게.
수요일 날
10시에
내가 나이가 아직 어리잖아.
하나 더요?
저 대모산 입구역 분당선 10시까지 오면 돼.
10시까지.
아니 여기
10시에 거기 도착하면 되는 거야.
아니 머리가 없는 사람이니까 얘기하지 마.
분당선 대모산 입구역 10시까지 오면
아니 머리가 없는 사람한테 뭐 얘기를 해?
윤가에 윤가. 그래봐야 형님 얼굴에 멍치라는 거야.
수요일 날
수요일.
아니 머리가 없는 사람이야.
여기 온다고 되지 마.
같이 윤가 아닙니까? 우리 파평윤가.
파평 씨가 제일
양말 멍치라고 있어요 형님.
아,
미치겠어요.
그 모임에 김의규
우리 밥 계산 끝나셔서 밥 두 개는 계산 안 됐어.
알았지.
가운데서 쟤한테 나와.
계속 나와. 고마워요.
해주세요. 이렇게 나가실 때.
알았어.
내가 한 번은 집에 올라갔는데 주위에 또 왕이요.
나중에 보니까
저기 둘러리지 완전.
나중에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건축이 왕이야.
롤이 전기회사니까 전기쟁이가 왕이더라고.
그게 아니야.
결론은.
아니 이제 전기는 그렇고 발전소는 기계가 왕이지 뭐.
미국 가서 말이야. 미국 가면 백인이 왕이야?
또 대충 제어가 왕이지 뭐. 그거 없으면
흑인도 왕이야. 흑인도 왕했죠. 아 근데 너요. 일본에 내가 저 연수 가서 보니까 일본에는 송전 토목쟁이 하더만.
이게 세상에 이렇게 변하는 거야.
뭐 송전 철탑은 다 송전 라인을 토목쟁이들이 해.
그리고 설계
진짜 설탑이
진짜
가면만 이제 지금까지
건설의 오야붕이 토목쟁이
전기, 건축 뭐 이런 일자를 많이 배출했어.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전기쟁이가 왕.
왜 왕이야? 그래.
전기가 왕이죠.
다시 그래.
근데 내가 한 가지 얘기할 게 있어.
연기가 뭐야?
보령화례에 갔더니 고려마력에 갔더니 그 시운전 마스터가 케미칼이야. 시운전 마스터가 진짜
아, 시운전할 때는 뭐 순수 같은 거 워터 같은 거 이런 거 다
화학
하면서 안 들어가는 게 없지.
워터. 이거 화학이니까.
그거 그 놈이 왕이야.
이거 화학 아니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 때문에 조직이 일하기 때문에
내가 그런 거 같아. 그 화학이 그 없는 게 없어.
공평하게
화학이 안 들어가는 게
화학이 두 사람이.
근데 그 중에서
화학의 왕은 또 일자 아니야.
서울대 출신들이 왕이지.
아, 저기 저 우리 저 뭐 입사동기 저 뭐
모르고 본인은 모르지. 왕노릇 했으니까 모르지.
근데 그 1등한 놈 그 친구는 죽었어 살았어.
나는
그 사람 이제.
이제 저 뭐 1등 한
서울대 나왔으면 그게 돈 따고
나중에 또 기억이 남더라고.
아니 내가 가만히 보니까 돈 따고
밥도 공짜로 먹고
아니 돈 따고 이거 다 내라고 할까봐 미리 3만 원 내고 요걸 때우려고 자꾸 하는 거야.
아이고 나
때우려고 이걸 때우려고 다 내라고 할까봐.
내가 보관해놨어. 내가 보관해놨어.
근데 왜 처음부터 3만 원을 먼저 내는 거예요?
아 요걸 때우려고.
아니 회비를 내야지.
그러니까 왜 제일 먼저 이렇게 내냐고.
아니 저 양반이 저 뭐, 마음이 약해가지고 내가 저 안 거둘까봐.
안 거둘까봐?
아니 항상 그랬어요. 항상 그랬어. 아니 알 거예요. 내가 저 대모산 가면은 내가 여기 뭐 노형 아니면 나나 뭐 여기 이제 하면 서로 서로 먼저 낸다니까. 그게 저 윤 회장님.
의장 내는 거 내는 건데.
그러니까 먼저 회장님.
윤 회장님. 윤 회장. 어떤 놈이 먼저 내?
어떤 놈이? 여기 내 놈이 다 내.
아, 그거 좋은 거요.
내 놈이 다 내.
최고로 좋은 거야.
나는 뺀질거리고 안 내거든.
백수형이 왜 그래?
할 수 없이 내, 할 수 없이. 저걸 먼저 설치니까.
아유, 아유, 참.
아이고.